이스라엘군이 중국산 차량을 전면 회수하기 시작했습니다. 이유는 바로 스파이 위험 때문입니다. 일부 중국산 차량의 스마트 시스템이 감시나 정보 유출에 악용될 수 있다는 안보기관의 평가에 따라 이스라엘군 참모총장은 직접 회수 명령을 내렸습니다. 안보당국은 일부 차량에는 카메라, 마이크, 센서와 함께 외부 서버와 연결되는 데이터 시스템이 탑재돼 있어 사용자의 통제 밖에서 정보가 전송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중국산 차량은 8월부터 이미 이스라엘 군기지 출입이 금지된 상태. 이번에는 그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간 조치로 기밀 업무를 맡은 장교들의 차량부터 회수하기로 했습니다. 약 700대 차량이 회수될 예정이며 그중 대부분은 중국 브랜드 체리 차량입니다. 이미 미국과 영국도 보안 구역 내 중국산 차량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. 중국산 차량의 스파이 의혹, 이스라엘과 서방 국가만의 우려일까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